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
다 할 수, 남들과 똑같이 할 수 있는 어, 그런 거기 때문에 시각장애라는 꼬리표를 굳이 안 달아주셔도 그냥 가수 아니면 싱어송라이터, 뭐 제가 곡도 쓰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하시면 어, 그렇게만 어, 여러분들 넬리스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올 예.
네, 여기 와주신 많은 분들은 다 오늘의 그런 어떤 교훈과 깨달음을 통해서 그렇게 기억하시지 않을까요? 그래서 여러분, 네.
예. 그리고 이제 예.
네.
보이지 또 만질 수도 없지만 네가 있어서 난 행복할 뿐이야. 너로 인해 해가 뜨고 해가 또 지고.
예, 나는 안 돼요. 이 아픈 현실 캄캄한 어둠 저에게 주세요 하나님. 예, 나는 안 돼요. 우리의 나는.
사 년 전에 나온 책인데 독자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어서 그냥 어, 대표작 이름에 넣었습니다. 위로란 책이고요. 다음 책 제목은 아래로 있죠. 그런 위로 아니고요. <laughs> 위로가 될 때 이거입니다.
새로운 꿈을 여러분과 함께 꾸겠다고 말해요.
이음센터가요, 정말 이 이어주는 그런 의미의 이음센터란 그 말처럼 오늘 이 자리에서 비장애인 분들도 오셨고 우리 장애인 분들도 오셨고 또 비장애인 예술가도 있고 장애인 예술가도 있고 모두가 이렇게 이 자리에서 함께하고 있다는 게 어, 저는 굉장히 가슴이 막 뭉클해오고 어, 감회가 새롭습니다. 여러분들 그렇지 않나요?
네, 오늘은 신년음악회 오케스트라 하는 공연이라면 이월달은 아이들과 함께 이 자리에서 동화 콘서트, 동화도 듣고 애니메이션도 보면서 멋진 공연을 보시게 될 테니까요. 이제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 먼저 예약부터 하는 거 잊지 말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